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십사 점 이삼 패치 예정안이 공개되었습니다. 피비섭 내용이기 때문에 향후 본섭 패치에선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오늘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재미있는 패치가 많이 넘어옵니다. 일단 많은 이들의 원성을 샀던 스몰더와 오로라의 변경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몰더를 라이엇이 크게 뜯어 고친다고 하니까 이제 한번 솔직히 이야기를 해봅시다. 월즈 현장에서 스몰더가 픽이 되었을 때 팬들이 야유를 보냈던 것만 봐도 경기를 보는 맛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불쾌함의 상징이었다는 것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프로 경기를 보는 맛은 보통 챔피언 각각의 파워커브 개성이 살아있고 운영법별 개성이 충돌을 하여 변수가 만들어질 때 재미가 있는 것인데, 스몰더는 잘하는 파일럿, 이해도가 높은 팀이 잡았을 때 궁극기 value에 기반해 계속 초중반 라크라며 버티고 교전 위기 넘기고 스택 다 채우면 그때부턴 스몰더를 잡아라 게임이 되어버려 교전 재미도 떨어졌거든요. 다섯 명이 스몰더 한 명에게 쩔쩔매는 그림도 심심찮게 나오고요. 이게 아이템이 제대로 안 떴음에도 스택발로 그냥 체급이 확보될 정도로 독보적인 성장 커브를 그리는 게 가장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즉 LOL의 상식을 깨려는 챔프였기에 불쾌함과 맞닿게 된 것이죠. 포인트를 정리하면 과하게 좋은 라인 클리어 능력, 돈에 크게 의존하지 않는 스택 기반의 성장 커브 두 가지를 반드시 뜯어 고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패치 예정안을 볼까요? 일단 라인 클리어 능력 관련해서 보면 큐, 더블유, R 모두 미니언 대상 데미지가 깎입니다. 특히 궁극기의 미니언 클리어 능력은 반토막이 날 예정이기 때문에 체감이 확실히 되겠죠. 다음 스택의 파워를 낮추는 과정을 봐야 하는데요. Q 스킬을 보시면 스택 기반으로 강해지는 면들을 많이 덜어냈습니다. 고정 데미지 쪽은 스택 영향력이 반으로 줄어들었죠. 뿐만 아니라 총 공격력 계수가 추가 공격력 계수로 바뀌고 에이피 계수는 아예 사라지는 등 계수 쪽 다이어트에 들어갑니다. 대신 재미있는 것이 깡 데미지 자체는 올려두었거든요. 이는 레벨 의존도를 낮추겠다라는 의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bottom에서는 원딜들은 서포트과 경험치를 나눠 먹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레벨 의존도가 낮게 스킬들이 세팅되어 있는데, 스몰더 역시 미드 스몰더보단 bottom 스몰더로 쓰이길 바라며 패치를 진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골드를 먹어 강해질 수 있는 면들을 버프해준 모습도 일부 보입니다. W와 E 스킬도 자잘자잘하게 변화가 있을 예정이고 궁극기 쿨 타임을 백이십 초로 통일하는 식으로 보상 버프를 넣어줍니다. 라인 클리어 능력을 크게 깎았기 때문에 들어가는 조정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해당 패치를 겪고 나서 스몰더의 극고점이 몇 분에 오는가, 몇 스택 정도에 오는가, 이걸 봐야 실성능을 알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솔랭에서는 이미 바닥을 기는 성적의 보유자인지라 제대로 된 검증을 하기는 어려워 보이고 대회까지는 가봐야 저희도 체감을 할 수 있을 듯 한데요. 아마 라인 클리어 능력에서부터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굳이 이렇게까지 스몰더를 써야 하나 선수들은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맞는 방향으로 패치가 이루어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스몰더의 스택 개념을 아예 없앨 수는 없으니까요. 스택 개념을 없애면 스몰더의 출시 의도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니 말이죠.
하지만 여기 출시 초 컨셉이 아예 망가질 챔프가 하나 있습니다. 오로라입니다. 오로라는 월즈에서 가장 높은 밴율을 기록한 챔프입니다. 보는 입장에선 그 정도로 사기였나 싶으셨을 수도 있습니다만 궁극기를 통해 창출하는 변수가 너무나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로라 너프를 한다면 궁극기 장판 범위를 줄이려나 싶기도 했는데 이런, 이제는 적이 벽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네요. 보시면 적이 나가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칠십오 퍼센트 둔화인 상태가 적용된다라고 적혀있죠. 나갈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대신 이러한 점 때문에 궁극기 지속시간이 늘어나게 되었고 궁극기 value는 여전히 높겠다 싶습니다만 그래도 챔프의 컨셉이 궁으로 영역 전개해서 상대 가둬놓고 나는 벽으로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상대를 공략하는 것이었는데 그냥 나갈 수 있게 되어버리니 느낌이 묘한 것이죠. 이전에 라이엇 관계자 코멘트를 들었을 때 뉘앙스로는 해당 패치는 너프를 의도한 것은 아니다. 솔랭으로 들어가면 상위 큐에선 지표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난이도 조정 성격의 패치가 맞으며 챔피언을 설계했던 디자이너가 직접 기획의 의도를 지키며 패치를 결정하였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궁극기 탈출 가능이라는 워드는 꽤나 강력하게 다가옵니다. 물론 패치하고 나서 챔피언 성능이 정상으로 돌아가면 우리는 곧 잊을지도 모릅니다. 과거에 아트록스가 주시아라를 외치면서 궁 value를 떨치던 것을 아예 삭제하고 새로 바꾼다 하였을 때 아트록스 장인 유저분들이 닉변까지 하면서 아트록스를 살려달라 외친 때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초창기 아트록스를 거의 잊어버렸죠. 이처럼 오로라도 일단 챔피언 컨셉이든 출시 초기 목표든 일단 성능이 불쾌하지 않고 적당하기만 하다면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바뀐 궁극기의 성능은 탈출 시 둔화가 있고 지속시간도 길어져서 value는 여전히 좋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다른 스킬 조정안도 보시면 Q나 E 스킬 범위 증가를 통해 초반 견제 능력에 있어 장점은 유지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패시브 쪽 이속이 사라졌거든요. 이 때문에 kiting 능력은 꽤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top 오로라의 경우 좀 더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고 라이엇은 아마 적절한 난이도를 가진 미드 챔피언으로 오로라를 더 밀어주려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W를 언제 써야 하는가 결정하는 게 매우 중요해졌죠. 그래서 W의 가치를 이속 관련해서 꽤나 올려주기도 합니다. 월즈에서는 top보다 미드에서 보다 활약을 했었던 오로라인데 대회에서 여전히 필ban급 오로라가 높은 위상을 보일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십사 점 이삼 패치는 스몰더와 오로라를 크게 바꾼다는 것부터 의미가 있었는데 하나 더 크게 바꾸는 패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바로 렐 패치입니다. 잠시 렐의 역사를 떠올려 보면요. 출시 초에 신챔프 치고 그렇게까지 관심을 받지는 못했었습니다. 아무래도 말에서 내렸을 때 특유의 느릿함 때문에 게임의 재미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신챔프니까 라이엇은 밀어줘야 하고 그 끝은 사미라 발사대였습니다. 사미라 렐 자체는 국룰 조합으로서 솔랭에 자리 잡게 되었죠. 라이엇은 이후 렐 정글도 기용이 가능하게끔 패치를 여러 번 넣어줍니다. 실제로 이십삼 년도 월즈에서 렐이 꽤나 주요한 역할을 정글에서 맡게 되어 많은 명장면들을 만들어내었는데요. 게임의 밸런스를 생각해 보았을 때 렐의 오브젝트 컨트롤 능력, 소위 막타 먹는 능력이 과하게 좋긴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극단적으로 렐을 정글에서 쓰지 못하게 만들어버렸죠. 그렇게 렐이 다시 잊혀지게 되는 것인가 했었는데 서폿에서 별다른 패치가 없이도 이니시 능력을 필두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서머 시즌이나 월즈에서도 국밥과도 같은 성능을 보여주었고 솔랭에서도 픽률 팔 퍼센트대는 유지할 정도로 인기 있는 성능 픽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초창기 렐을 생각해보면 지금의 렐 밸런스는 정말 좋은 상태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굳이 건드리지 않고 잔터치만 좀 해줘도 되지 않나 싶었는데 대규모 패치가 들어갑니다. 그 말은 아마 월즈에서 쭉 지켜보았을 때 렐의 메이킹 능력이 과하다, 이걸 분산시켜야 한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전반적인 씨씨 지속시간 그리고 연계 씨씨 능력을 떨어뜨리는 데 집중을 하였습니다. 기수 상태일 때 레벨 비례로 오르던 이속이 스킬 레벨 기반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선마 테크에 영향이 가도록 만들었죠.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이선마 지표가 과하게 좋긴 했기 때문에 적절한 너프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본 물마방을 너프하고 패시브로 일부를 빼두었단 말이죠. 변수를 계속 집어넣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결국 큐플 같은 노림수의 영향력을 떨어뜨리고 씨씨기 관련 너프를 많이 가하면서 메이킹 능력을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라이엇은 조정의 성격을 띈다라고 하였지만 사실상 너프라 보는 게 맞겠습니다. 여기까지 짚은 세 개의 챔프가 굉장히 많은 양의 패치를 받게 된 챔프들이고요. 이어서 다른 패치 예정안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상했던 대로 코그모는 너프가 들어갑니다. 이미 이걸로도 너프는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확실히 너프는 하겠죠. 보시면 Q스킬의 방막각 초반 성능을 꽤 깎았고 E스킬의 데미지가 깎입니다. 에이피 코그모 저격 패치가 맞고요. 라인전 날먹 느낌이 나는 부분을 확실히 노려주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느낌이 약간 에이피 코그모 생각보다 쓰네요. 적당히 너프 하겠습니다 정도이긴 합니다. 한국 서비스의 경향을 보면 이제 슬슬 에이피 코그모를 상대하는 것도 익숙해져가고 있는 것은 둘째치고 밴율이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어 다음 패치 너프 소식을 듣고 어느 정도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어야 제대로 지표평가를 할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은 약간 광기 상태에 가까운 코그모 노이로제라 불러도 될 정도로 의식을 많이 하고 있는 터라 일단 뭐든 너프가 필요하긴 했어서요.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에이피 코그모를 선택하는 비율이 한국과 영어권과는 차이가 나는 편입니다. 밴율도 유럽은 칠 퍼센트, 북미는 십 퍼센트 정도인데 한국만 오늘 기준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은 거라 꽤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졌구나 싶네요. 그 다음 재미있게 보고 있는 패치안은 윤탈 쪽 변경안입니다. 윤탈이 이번 패치 세 가지 스탯을 모두 얻을 수 있게 되긴 하였지만 일 코어를 완성하고 스택을 쌓기까지 생기는 그 저점이 대부분의 치명타 원딜들이 갖는 챔피언 특성상의 저점과 맞물리게 되면서 성적이 안 좋았다 리뷰한 적이 있습니다. 라이엇이 큰맘 먹고 윤탈을 밀어준 지 꽤 되었는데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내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패치엔 가격도 백 골드 낮추고 패시브 쪽 value도 더 높여줄 예정입니다. 그냥 코어가 나왔을 때의 파워를 정직하게 올려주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제가 재미있다고 느꼈냐면요. 윤탈을 위해 이것만으로 패치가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근히 징총도 신경을 쓰고 있어요. 물론 오십 골드 가격 인상이라 체감이 그렇게까지 되는 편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윤탈의 경쟁자로 언급되는 게 항상 징총이었고 윤탈과 징총 간 가격 차이가 백 골드 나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보다 윤탈의 진심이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원딜 아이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원딜 챔피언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틀린은 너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난 tier list 영상에서 케이틀린이 생각보다 지표가 괜찮은 편이다 라고 짚은 적이 있고, 특히 영어권에서는 오피급 성능을 내기 시작한 지 오래입니다. 서유럽에선 픽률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 점 구 퍼센트, 북미에선 픽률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거의 한국 서브로 치면 진과 비슷한 지표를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너프를 하긴 하는데 궁극기 쪽 개수 너프라 아주 살짝 터치를 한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약간 사전 경고 같은 느낌도 들고요. 징크스는 성장 공격력이 올라가는 대신 W 개수가 깎이는데요. 이건 방관 징크스 보기 싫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방관 징크스의 핵심 스킬은 W였으니까요. 아이템 대격변 이후 방관 징크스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기대했을 수도 있겠는데 여전히 징총기의 징크스는 선택률이 높고 성적도 좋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징크스 빌드에겐 피해가 가지 않으면서 W value만 낮추는 작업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미포는 Q스킬 마나가 사십으로 통일이 됩니다. 꽤 의미 있는 버프입니다. 마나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것이고 라인전에서의 강점이 더 살아난다면 챔피언의 파워 커브도 같이 바뀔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미포는 방관 계열로 슬슬 넘어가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귀중한 버프를 받는다? 갑자기 티어가 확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앞에서 방관 징크스 싫다고 패치하고 그러는데 두더지 잡기 게임 마냥 미포 쪽에서도 방관 빌드가 튀어나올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요무 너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비전투시 이속이 깎이고 액티브 지속시간도 이 초를 줄이죠. 라이엇은 원거리 방관 빌드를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너프는 정글 그브에게도 꽤나 의미 있는 너프 아니죠. 최근 정글 쪽에서 그브가 집도하고 있다라고 리뷰한 적이 있는데 다음 패치 그브 너프는 없지만 요무를 너프함으로써 간을 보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그브를 리뷰하면서 그나마 그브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는 챔프가 있다, 그게 카직스다 라고 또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죠. 그리고 카직스 자체가 최근 파워 커브가 괜찮다, 꿀챔프다 라고 리뷰한 적이 있는데 다음 패치 너프가 들어갑니다. 방어력이 무려 사가 깎이고 W의 둔화율도 깎이죠. 최근 정글에서 에이디 챔피언들이 자주 나오는데 방어력 너프가 꽤 심하게 들어가는 터라 지표는 확실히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패치들이 물고 물리네요. 이번에는 암베사 이야기를 해보죠. 어제는 암베사 공략 영상도 업로드를 하며 집중적으로 지표도 뜯어보고 인게임 팁들도 정리를 했었는데요. 일단 라이엇은 지금의 암베사 성능에 만족해하는 것 같습니다. 패치 내용이 많지는 않아요. 우선 패시브를 보시면 원래 패시브로 벽을 넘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애니비아 벽 같은 건 넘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라이엇이 의도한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패시브로 벽을 못 넘게 하는 게 원 의도였고 다음 패치에는 플레이어가 생성한 지형을 패시브로 넘지 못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의도치 않게 암베사 공략 영상에 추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조정안들은 성능을 바꾸겠다의 느낌보단 암베사를 보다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바꾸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다음 패치엔 보다 암베사의 지표가 개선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꽤나 재미있는 전적을 관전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 운타라님께서 티모 정글로 연승을 이어가는 것을 관전한 것인데요. 컨셉을 정말 제대로 지키고 계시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승이 쭉 찍히는 걸 보면 정글 티모가 괜찮은가? 저도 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위 티어 유저들을 대상으로 정글 티모 공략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고 실제로 부실골프 구간에서 정글 티모의 픽률이 나날이 오르고 있어 아싸 하루 컨텐츠 벌었다 싶었는데 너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모 정글 영상은 일단 무기한 delay를 걸겠습니다. 근데 한국의 천재 한 명이 발견해낸 티모 정글까지는 아니고요. 이미 유럽 서버에선 부실골프 구간에서 티모 정글이 픽률 팔 퍼센트, 승률 오십사 점 일 퍼센트, 북미에선 같은 티어 픽률 칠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너프가 하루빨리 들어가야 하는 상태였죠. 일단 jungling 관련 너프라 영향은 있을 텐데 너프 후에도 제가 부실골프 유저들을 위한 럭키 카서스 티모 정글입니다 라고 소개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이는 궁극기 공속 중후반부 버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이 장인분들 영상을 가끔씩 보는데 여긴 정말 패치에 자주 휘둘리다 보니 눈물 자국이 썸네일에 선명한 편입니다. 당장에 최근에 모랑 쪽 패치 때문에 마이가 많이 불편했었거든요. 이에 대한 보상 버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잊고 있었던 탐켄치가 너프를 받습니다. 그것도 에이피 탐켄치 너프인데요. 이게 한국 섭 기준으로는 new meta인데 해외에서는 유행한 지가 좀 되었습니다. 한국 섭 기준으로 탐켄치의 아이템 지표를 보면 이코어 균열이 보이지 않지만 북미에선 이코어 균열 지표가 꽤 잡히고 있고 지표도 준수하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성능이 좋고요. 그래서 이게 더 문제가 되기 전에 미리 싹을 자르는 느낌으로 너프가 들어갑니다. 만약 해당 너프에도 균열 탐켄치가 어느 정도 성능을 낼 수 있다면 한국 섭에서도 뒤늦게 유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지르는 월즈 저격 패치 이후로 계속 기를 못 펴고 있었기 때문에 W buff가 예정되어 있고요. 람머스는 Q 스킬 쿨 타임이 파격적으로 줄어듭니다. 사실 정글 람머스는 이미 Q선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극초반 체감되는 것을 제외하면 변화가 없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top 람머스는 Q를 가장 마지막에 찍긴 합니다. 네. 물론 top 람머스를 하는 유저가 없어서 그냥 흘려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렝가는 궁극기 버프가 꽤 크게 들어갑니다. 암살자들을 살려주는 패치가 렝가 쪽으로 이어 들어왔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대신 예전에 비해 한국 섭은 렝가 유저가 정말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관심을 끄는 것부터가 시작이겠습니다. 쉬바나는 너프가 또 한 번 들어갑니다. 한국 섭 기준으로는 십사 점 이공 패치에 크게 너프를 받아 픽률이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였거든요. 여기에 성장마저 너프나 이스킬 개수 너프가 들어가게 되어 사실상 사형 선고가 내려지지 않았나 보고 있습니다. 부실골프를 기준으로는 그래도 픽률 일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로 하위 티어 탈출 솔루션 역할을 맡고는 있었는데 영어권에서 픽률 사 퍼센트 정도의 승률 오십삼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다 보니 추가 너프가 들어갔다 봐야 할 것 같네요. 최근 은근히 좋은 성적을 보이던 스카너와 자크는 비슷한 느낌의 너프가 들어갑니다. 적당히 견제했다 봐야겠네요. 마지막으로 현상금 쪽 조정이 있습니다. 킬러시 쪽 골드 이득이 더 늘어나고 오브젝트 현상금이 붙는 속도도 더 빨라집니다. 의도 자체는 킬러시 현상금 체급도 높아지지만 오브젝트를 통해 골드 격차에 대한 차이를 상쇄하게끔 만들려는 것 같습니다. 해당 패치를 통해 전반적으로 오브젝트들의 가치가 어떻게 바뀌는지 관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사 점 이삼 패치 예정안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